유하. 유하, 오늘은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러 갑니다. 제가 사실 브라질리언 왁싱을 이미 했었어요. 저저번 달? 원래 한 달에 한 번씩을 해야 되는데 여자들은 또 생리 주기를 고려를 해서 왁싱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번에는 담향이랑 같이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자 이렇게 됐어요. 지금 출발을 해서 담향이가 터미널에서 똥을 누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이 몇 시냐면은 5시 반 넘었어요. 원래 5시까지 보기로 했는데 이 담향이 미친년이 5시 10분에 집에서 출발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도착해서 똥을 싸고 있으니까 천천히 나오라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이럴 줄 알고 6시에 예약을 했습니다. 딱이죠? 지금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. 지금 몇 시죠?
지금 야 6시야!
어떻게 생각하세요?
죄송합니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됐다.
가자 일단.
끌어야 되나?
아니야 괜찮아. 근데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. 왜냐면 내가 맨날 내가 늦었거든?
나
남이 <laughs> 늦은 적 처음이야.
어디서 찍어요 저희?
저기요.
<laughs>
나 어제도 방송에서 뜯으러 간다 했다가 한 소리 들었거든?
왜?
단어 선택을 없어 보이게 하는 거야.
자, 오늘 우리가 할 거 귀지 털 뜯기. 나는 약간 항상 시간이 빠듯하기 때문에 잡혀 있으면 지각한단 말이야.
시간이 그렇게 빠듯하시고 체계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이
왜 빠듯하냐? 항상 지각을 하기 때문에.
몇 시야 그랬어?
57분.
7분. 야, 그래도 도착했다. 여기야.
여기야? 아, 잠깐만 못 가겠는데?
왜?
나 처음 찍는다니까?
왜 못 가? 하나도 안 아파. 진짜 아프잖아? 근데 아무것도 안 했어.
이름이랑 서비스는 브라질리언.
왜 그래?
와, 세 줄 이상은
이거 다 읽어봤어? <laughs> 읽어. 그래도 너 전염병이나 성병 보균자야?
아닐걸?
너 왜 고민? <laughs> 아닐걸이야.
아닐걸?
여드름 치료, 스케일링, 필링, 보톡스, 필러 등의 피부 시술을 받았네.
근데 그게 있긴 한데 두드러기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몸에.
응. 뭐? 뷰지에도 났어요, 그 두드러기.
아니, 뷰지는 안 났어.
우리 뷰지라는 말을 오늘 지금 시술할 땐 쓰지 말자. 소중이라고 하자. 맞잖아. <laughs> 소중한 거야. 너 몇 번 안 써봐서 그렇지.
인연이?
나도 이거 적어야 되지? 여기 전화번호 안 보이게 해야겠다.
아니, 안 쓰셔도 돼요. 저번 달에 오셔서 있어요.
아, 안 써도 돼요? 아, 그럼 안 써도 돼요?
네.
아.
은별이는 꼬박꼬박 다니는구나.
아니야, 나 두 번째야. 저번이 첫 경험이었고 이번이 지금 두 번째 경험이야.
아, 진짜? 시작하나요?
진짜 시작인가요? 한 명 한 명씩 하죠.
네.
그러면은 아, 나부터 하자.
누가 처음에 하시는 분이 처음 하는 게 좋긴 해요.
그게 낫겠지. 왜요?
잠깐만요.
모르고 하는 게 나아요. 왜냐면 하는 걸 보면서 더 겁을 먹어서.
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 같아. 제가 먼저 하는 거.
아, 너는 이제 내가 겁에 더 벌벌 떨길 원하니까?
아, 진짜?
이 나쁜 년. 마취 같은 건 안 하죠?
네, 마취는 불법이에요.
아.
똑같다.
아, 이거 신어도. 안 돼. 나도 오랜만이어서 또 아플 것 같아.
와, 씨.
사실 담향아, 지금 솔직하게 말할게. 아예 안 아프다는 건 거짓말이었어.
야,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보고 진짜.
나 떨려, 어떡해?
야, 이걸 보는 나도 떨려. 나.
저 저번에 엄청 안 아파했었죠?
그랬던 것 같아요.
그쵸? 나 저번엔 안 아파했어.
다리를 이렇게 개구리 자세로.
맞아, 이 자세 되게 수치스러웠어.
벌써 발라요? 와, 이렇게 진도가 되게 빠르다. 혹시 이제 총 작업 시간이
진정하는 시간까지 해서 넉넉하게 1시간이요? 1시간 안 걸리신 분들이
근데 이게 은근 밑에가 할 때 따뜻해서 편안하고 뭔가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?
할게요. 하나, 둘.
굉장히 잘 참는 편이에요.
안 아파?
안 아파, 나는.
안 아파?
이게 헬존이라고 하죠. 그 부분은 뜯을 때 아! 이 정도고. 근데 안 아픈 게 아니라 참을만 한데? 안 아픈 건 솔직히 아니야.
아, 내가 먼저 할걸.
근데요, 이게 이렇게 붙이면 붙는 애들이잖아요, 살에. 근데 이거를 <laughs> 혹시 중간에 잘못 바르면 양쪽이 붙어버리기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왁스를 소중이가 이렇게 따지자면 두 장이잖아요.
네.
그 사이에 이렇게 바르면 혹시
야, 너 너무 안 아파하니까 긴장이 풀리면서도 아니 저거를 왜 안 아파하는 건지 네가 의아해.
구나.
<laughs> 지금 너는 뭐 하는 년이지?
근데 너도 하면 공감될 걸.
라는 생각이 들어.
참을만해. 저번에 소리 지르시는 분도 있다고 그러지 않았나요?
네, 벽치고 소주.
벽을 쳐요?
오늘 제가 그 기록 깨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네 거를 대놓고 보진 않을게. 너 내 것도 까야 되니까.
왜 상관없는? 난 너 거 대놓고 볼 건데?
아, 그러지 마.
나 뚫어지게 세세하게 쳐다볼 건데.
아, 너 나한테 욕하지 말라면서 왜 그러는 거야? 지금.
<laughs> 욕을 안 하면 되잖아.
하나, 둘, 셋.
아, 여기가 저번에 제가 되게 아파했었던 데 같은데?
맞아요.
그쵸?
네, 여기가 헬존. 여기는 왁싱 10년 해도 아파요.
아, 진짜요?
네,
아, 어딘지 안 보여서 다행이다.
설명해줄까?
아니, 하지 마.
이렇게 소중이가 이렇게 있으면 <laughs>
하지 마.
아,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털이 다시 날 때 안 가려워?
응. 아, 난 하나도 안 가려웠어. 다들 가려웠다고 했는데 안 가려웠어.
아, 그래? 아,
그리고 이게 그 더럽다고 하지 마.
응,
이렇게 처음에 날 땐 짧게 나잖아. 이렇게 막 나기 시작할 때는.
응, 응, 응,
그때 이제 실크 팬티 같은 거 입잖아?
응.
그렇게 팬티를 이렇게 누르잖아. <laughs> 이게 털이야. 이게 천을 이렇게 누르면 털이 이렇게 튀어나와.
취미.
그리고 담향 씨 이제 곧 당신 차례인데 기분이 소감이 어떠세요?
토하고 싶어. 내가 이걸 왜 했지 싶고 하고 나서 좋은 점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전 남자친구가 없단 말이에요.
근데 너 아, 너 왜 계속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하는 거야?
그게 좋대잖아.
아니 왜 자꾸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하는 거야?
어? 그게 좋대잖아, 그게.
그냥.
어?
뭐였지?
아, 이제 끝났나요?
뭐였지?
입으면 되나요?
네.
아하. 담향 씨 <clears throat> 이제 들어가신데 소감이 어때요?
아, 근데 얘가 진짜 안 아파해가지고
진짜 아프다기보다는 따갑다? 따갑다는 게 맞아.
따가운 게 아픈 거야, 은별아.
아, 진짜라니까?
나 이래놓고 들어가서 소리 존나 지르면 어떡해. 들어가나요?
네.
아, 나.
화이팅! 진짜 찐으로 무서운 거야?
와! 저 너무 무섭고 수치스럽고 <laughs>
요즘 이런 걸 뷰티데이라고 한대, 담향아.
뷰티데이인 거 나만 이거 집에 가고
이게 모공 확장제예요.
네.
근데 이거 바르니까 좀 안심되지 않아?
아, 안 된다니까. <laughs> 도대체 무슨 소리야 저게. 벌써 바르나요?
얘가 아파서 이제 밑에부터 한 따뜻하지?
저 그게
따뜻하지 않냐? 기분 좋던데 난 따뜻해서.
아, 뜨거워요.
뜨겁다고? 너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뜨겁다고 느끼는 걸까? 아니 아직 떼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목에 핏줄 선 거 봐, 얘. 목에 핏줄 선 거 봐.
나 진짜 존나 무서워.
욕하지 마, 담향아.
아, 잠깐만요.
애기들 들으면 어떡하려고 자꾸 욕해.
됐나요? 아, 잠깐만.
진짜 개민폐네 진짜.
소리 질러도 되는데요. 움직이면 안 돼요.
아, 네,
네.
움직이지 마, 담향아.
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
거짓말하지 마, 너. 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하지 마, 그 정도 아니잖아. 두 손 꼭 모은 거 봐. 두 손을 꼭 모았어. 무서워. 아니, 무서운 거지. 너 아픈 게 아니잖아. 그렇게까지 안 아프잖아.
하나, 둘, 셋.
This time around, Hamilton is just a little too far back to make the move on Verstappen. He slots there into second.
어지러워.
여기가 아픈 부위였죠?
Nope.
아니요. 아, 꿈이 좀 남았어. 다시 받으러 올 의향 있나요? 아, 없어. 왜? 다 끝나고 오고 너가 이 브라질리언 왁싱의 편한 맛을 보면 다시 올 거야.
다시 나나. 어, 와, 어,
아직 뜯지도 않았는데 너에게
하나, 둘.
움직이면 안 된다니까, 나는.
내 맘대로 안 돼. 야, 나 존나 행복해 보인다, 근데?
행복해 보여, 너.
씨발년아.
아, 욕하지 말라고.
아, 내가 이거 왜 한다 그랬지, 진짜.
소주 하나 마시고 올 걸 그랬다, 담향아.
와, 진짜 좋은 생각이야. 다음에는 소주 마시고 와야겠다. 와.
솔직히.
너무 긴장하셔서 막 촉촉해요. 땀나서.
근데 이게 제 생각인데요. 한 번에 다 시작 바로 한 번에 뜯는 건 왜 안 되는 거예요?
그런 왁싱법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
한국에 들어온 적이 있는데 망해서 나갔어요.
아, 왜 망해요?
엄청 아프죠?
담향, 너 그럼 복 받은 거네.
어?
안 아픈 시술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 복 받은 거야.
아프다니까 뭔 소리야!
이럴 때 뜯으면 되겠다. 내가 너한테 말을 걸어서 너가 방심한 사이에. 여기는 안 아픈 데부터 뽑아주신다고 들었어, 내가.
하나, 둘, 셋.
아, 다리 좀 가만히 있으라고.
하나, 둘, 셋.
다리 좀 가만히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피나 좀 내 거예요.
아, 피 안 난다고.
아니야. 뭐 피가 야!
피 안 난다고.
왜 아직도 이만큼. 아!
오, 너 고음 잘 올라가겠다. 오, 벽 잡는다. 이게 그 들었던 벽 치는 손님. 거의 다 끝났다, 담향아. 오, 다 뜯었는데?
다 뜯었어? 너 내가 숙여봤는데 있으면 너.
너 한 번, 너 한, 아니, 너 한 번 봐봐. 아니, 너 봐봐. 진짜 봐봐.
이게 뭐냐?
해냈다, 이담향. 해냈다. 담향 여러분, 원래 오기 전에 저한테 내기를 하자고 했어요. 소리 많이 지르는 사람이 비용 내기로
안 하길 잘했다.
두 명 거 내기로 했는데 계속 하자고 했는데 제가 아, 내가 무조건 이길걸? 해가지고 <laughs> 안 한다 했거든요.
정말 좋은 친구야 너는.
울어? 담향아? 끝났나요?
네.
아, 드디어.
오, 근데 민둥민둥해진 거 이거 예쁘지 않아?
감사합니다. 야, 신기하게 생겼다.
<laughs>
뭐야? 야, 좀 어색해, 이 친구랑. 내 게 아닌 것 같은 느낌?
다리 쭉 펴주세요.
아, 네.
많이 차가워요?
네.
진짜 너 진짜 와, 얘 진짜 어떡하면 좋아.
아, 차가워! 나 우리 편집자님 남성분인데.
나도 그게 좀 고민했어. 이거 남성분한테 이걸 드리면 성희롱이 아닌가 해가지고.
웅말님, 죄송해요.
사이에 이렇게 바르면 확실히 맞아.
<laughs>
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야. 어땠어 오늘?
지금은 하나도 안 아파. 할 때만 진짜 좋.
저희 여기다가
일단은 그럼 답장 좀 해줘, 이렇게.
그냥 일반인처럼.
어.
응. 우리 일반인이야.
어, 맞아.
저번에 곱창 시킨 거지.
정상인처럼 행동해.
물어봤어? 오늘 왔대. 5만 원어치.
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브라질리언 왁싱 해봤는데 총평은 얘는 존나 안 아파했고
그냥 근데 진짜 안 아파요. 아파요. 아픈데 참을만해.
나는 얘가 안 아프다 해서 왔는데 나는 존나 아파서 뒤질 뻔했고.
근데 안 아프다고 했던 건 솔직히 거짓말이었어.
저 나쁜 년. 그래서 뭐, 예, 저 이제 털없는 년 됐습니다. 둘 다. 무털녀들. 빠잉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